난 간다. 좀 해봐 기다리소. <laughs> 바이. 아, 저 퍼스의 마지막 날 마무리합니다. 아, 뭐야. 어, 많다 많아. 가보자. 가볼게 이제. 저는 이제 떠납니다, 여러분. 어디 떠나는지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갈게.
가고.
응. 고마웠어. 바이. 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빡동입니다. 방금 친구랑 인사를 마치고 이제 차에 탔는데, 이제 저는 오늘부터 로드 트립을 떠납니다. 최종 목적지는 바로 동부인 시드니로 일단은 잡고 있고요. 큰 계획은 북쪽으로 해서 시드니로 간다, 이 계획만 있고, 오늘 당장 하루는 어디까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근데 제가 바로 지금 떠나는 게 아니고 지금 공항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제 친한 형이 퍼스로 와서 같이 로드 트립을 떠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픽업 가야 되거든요. 공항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좀 늦었어요. 수속이랑 이런 거 좀 걸릴 줄 알고 예상하고 출발했는데 거의 이 형 도착하자마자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늦어가지고 미안해서 빨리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근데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씨. <laughs> 찾았다. <laughs> 살 왜 이렇게 쪘어? 진짜 몰라봤잖아. 저 이제 며칠이 될지 모르는 로드트립 같이 하기로 한 승준이 형입니다. 한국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로드트립 하겠다고. <laughs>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형, 나 화장실 좀 갔다 가자. 음. 오, 공항에 이런 게 생겼네. 원래 있었나? 여기 제 퍼스 최애 맥주 리틀 크리처스 맛있습니다. 추천 꼭 먹으세요. 이거야. 내 차 어때? 이제 위에 이게 텐트 이제.
아, 여기다가?
음. 로드트립 출발하기 전에 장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일단 첫 번째는 한인마트 가서 라면 같은 거 식료품 사고, 그 다음은 이제 코스트코 가서 좀 대량으로 사야 될 거는 코스트코에서 구매를 하고 이제 로드 트립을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장 보러 갑시다. 네, 라면 조져야지.
종류별로 사.
어, 종류별로 해야지.
어. 한 신라면, 그 사천 짜파게티.
일단 신라면, 신라면 두 개.
어.
사천. 짜왕? 짜왕 매운맛?
어. 어. 야, 근데 그렇게 한 번에 많이 사?
오십 개거든?
응.
하루에 두 개씩 먹을 수도 있고.
그래. 그럼 한, 이거 한 보름이면 먹겠다.
어, 네. <laughs> 보름 컷 될 수 있어. 네, 장보기 완료. 와, 근데 라멘이 대부분이야. 백구십 불 나왔다. 만차네, 만차.
코스트코에서는 이렇게 하고 마무리. 코스트코에서 장보기 완료했는데 여기서 얼마 썼냐. 일단 장 본 거는 백십이 불이고 이제 술이 와인 한 병이랑 맥주 삼십 캔짜리 사서 칠십 불. 그래서 여기서는 또 백팔십삼 불 정도 썼습니다. 그리고 이거 필요해서 샀어요. 이거 기름통인데 이제 호주는 위로 사막 같은 데 가면은 주유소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기름이 없을 때를 대비해서 여기 기름을 넣고 이제 차에 싣고 가려고 이것도 하나 장만했고, 여기서 핫도그 싸잖아요. 이걸로 식사 때우고 그 다음에 주유를 하러 가야 됩니다. 주유까지 하고 나면 이제 진짜 로드트립 출발. 이게 없을 때가 많아.
어.
내가 보기에 호주에서 가성비 제일 좋은 식, 식사야. 네, 출발 전에 기름 가득 넣고 가야 되는데 일단 차에다가 기름 가득 채우고 이 산 기름통에도 가득 채워야 되거든요. 코스트코가 그래도 기름이 거의 제일 싼 편이어서 호주에서 물 안 따지고, 이게 이십 리터거든요. 이제 저희는 로드트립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장 보는데 삼백칠십팔 불이 들었고 이제 기름 이제 스페어까지 넣었는데 백오십오 불 썼거든요. 그러니까 총 오백삼십삼 달러를 <laughs> 출발도 하기 전에 지출했고, 저희의 처음 목적지는 란셀린입니다. 란셀린이 여기 코스트코에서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리고 지금 백삼십사 킬로미터 찍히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스타트가 자, 이제 로드트립 출발 전 십오만 천이백사십칠로 출발합니다. 과연 로드트립 끝나고는 총 얼마나 운전할지 한번 계산해보자고. 이야, 씨, 날씨 지긴다. 구름 봐. 무슨
근데 비가 잘 안 오나 호주는? 어.
그러니까 겨울에 좀 많이 오거든?
어.
근데 여름에는 거의 안 와. 근데 엊그제 비 진짜 많이 왔거든, 내가 있던 동네. 저희는 란셀린에 도착했습니다. 란셀린은 여기 사막으로 유명해요. 모래 언덕. 그래서 이렇게 사막이 하얀색 모래로 돼 있고, 이거는 원래 있던 사막은 아니고 뭐 날려온 모래들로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거라더라고. 이렇게 에이티비로 투어할 수도 있고 버기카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보통 많이 하는 게 sandboard 보드 사가지고 저기 사막 언덕에서 내려오는 거 많이 하지. 이제 맨발로 걷기로 했어 그냥. 근데 생각보다 모래가 시원해. 맞지? 뜨거울 줄 알고 벗었는데 어 <laughs> 모래가 발이 모래 안에 들어갈수록 시원해.
오. 어, 발실인데? 야. 운동이 되긴 해. 안 뜨거운 게 신기하네.
아, 살 빼기가 목표라며. 근데 우린 로드 트립이야.
안 쪄서 가는 거.
<laughs> 차에만 타고 있으니까 살이 찔 것 같은데. 저 뒤에가 바다야. 바다 있고 모래 언덕 있고.
나 혼자 사는 줄 알았는데. 서호주가 진짜 근데 자연이 신기한 게 많거든요. 앞으로 계속 영상에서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 짜내나?
하나도 안 짠데?
하나도 안 짜? 뭐 바닷바람이라고 짜진 않나 보다.
일도 안 짜.
아니 그러면은 바닷바람이 짜면은 이렇게 하고 있어도 짜야 되잖아.
그렇지.
<laughs> 예, 다음 목적지는 줄리안 베이라고 할 거예요. 일단 거기는 약간 스노클링 투어로 물개랑 수영하는 게 되게 유명한 지역인데 스노클링 투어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고 일단 도착하는 시간 봐서 물에 들어가기 추울 수도 있어. 근데 일단은 줄리안 베이로. 줄리안 베이까지는 백팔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또 이동합시다. 나 지금 맞아, 이런 길 하다 보면은 혼자 운전할 때 진짜 엄청 졸려. 그래서 지금 내 다리가 엑셀 밟아야 되는 다리가 여기 있는데 <laughs> 크루즈 모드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야.
이런 이런
줄리안 베이 도착! 아, 근데 바람이 좀 많이 부네. 들어갈 날씨는 아닌 것 같은데? 맞지? Jetty라고 저렇게 쭉 방파제처럼, 방파제는 아니지, 다리같이 쭉 jetty 있거든. 이야, 여기 바다색 죽인다. 이쁘다. 이 앞에서 보통 낚시 많이 해 저기. 어, 저기 볼살. 이런, 이걸 jetty라 하거든.
제티?
이, 이런 다리를 jetty에서 항상 어 항상 낚시하거나 아니면 애들은 막 이런 데서 그냥 점프해서 다이빙하고 놀고 막 이렇게 많이 놀아.
제티? 이런 걸? 그러니까 해변가마다 이런 게 있다고?
이, 여기 jetty는 진짜 한적한 편이에요. 이렇게 낚시하는 두 분만 있고 그 외에는 없네요. 지금 시간이 네 시 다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laughs> 끊어지면 레전드. 그래서 여기서 밥 먹으려 했는데 좀 많이 비싸고 이래서 그냥 가서 우리 사놓은 거 먹고 캠핑하겠습니다.
쌈무 샀는데 고기 먹어야지.
아, 캠핑장까지 또 육십구 킬로미터 가보자고. 저는 이제 오늘 첫 번째 캠핑을 할 장소에 도착했고, 레이크 인돈? 이렇게 읽는 게 맞나? 레이크 인돈이라는 캠핑장이 왔는데 여기가 lake 호수잖아요. 근데 지금 최근까지 여름이어서 그런지 호수가 다 바짝 말랐어요. 물이 하나도 없어. 호수를 건널 수 있겠어. 근데 저도 이제 그냥 구글맵에 캠핑 사이트 쳐서 급 찾은 데인데 어, 되게 좋아요. 한적하고 사람들도 저희 빼고 딱 한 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해 지기 전에 얼른 텐트 치고 세팅하고 이제 저녁 먹을 준비 해보겠습니다. 후! 화장실 바로 옆에다가 저렇게 자리 잡았어요. 아, 그리고 여기 화장실 들어와 봤는데 무려 샤워실이 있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샤워할 수 있겠다. Good, good, good. 근데 여기가 얼마냐? 일 박에 오 달러입니다. 일 인, 일 인당 오 달러. 그래서 둘이서 십 달러만 내면 돼요. 둘이서 십 달러에 이 캠핑장, 이제 화장실, 샤워실, 뭐 장소 이용, 그리고 저희 바베큐도 있거든요. 저거까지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돈 같은 거는 뭐 오늘 넣어도 되고 내일 가기 전에 여기다가 이제 넣는 방식이에요. 근데 만약에 양심이 없다면은 안 넣고 가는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저희는 넣어야죠, 당연히. 오늘 저희의 캠핑 장소 죽이지 않아요? 저기 나무 이쁘고 옆에 기울어진 나무도 이쁘고. 자, 제가 이번 로드 트립을 위해서 뽑은 루프탑 텐트, 이날만을 위해 기다렸다.
와.
사실상 차를 이걸로 바꾼 것도 로드트립 안전 문제도 있는데 이거 달고 싶어서 바꾼 게 크거든?
음.
아,
이씨야. 오호.
슈주주주주. 이야. 자, 개빨라. 텐트 치면은 솔직히 시간 늦거든?
어. 어.
가자.
오호.
이렇게 하면은
우와.
완성. 텐트 치기 끝. <laughs> 지그지?
어.
텐트 설치 완성. <laughs> 개꿀이지? 이날만을 위해 기다렸다. 뿌듯하다. 이렇게 텐트를 설치했으면은 이제 어닝을 펴줘야 됩니다. 어닝이 뭐냐? 네, 저의 이제 캠핑 세팅인데 오늘 첫날이니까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어닝을 아까 친 거 쭉 쳐서 그늘 만들고, 저건 바람막이로 이제 천 대고, 이제 여기 식탁, 그리고 의자 두 개, 아이스박스, 그리고 기타 잡다한 도구들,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식량 박스, <laughs> 라면밖에 없지만 이제 라면 외에는 이제 하루하루 장 보면서 이제 살 예정입니다. 텐트, 루프탑 텐트를 제가 아까 샀다고 엄청 좋아했죠. 근데 진짜 저거 마음에 들어. 아직 한 번도 안 잡았거든요. 이제 오늘 첫 개시야, 첫 개시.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코스트코에서부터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이 캠핑장까지 오는데 운전한 총 거리는 삼백십육 킬로미터 정도 탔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so so? 삼백 킬로미터 얼마 정도냐? 한국에 치면 서울에서 한 대구? 무난하게 첫날은 이렇게 로드트립 완료했습니다. 이제 밥 먹고 자야죠. 아, 그리고 하나 또 말할 게 있는데, 제가 예전에 퍼스에서 차를 한번 털렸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선글라스 털려가지고 진짜 마음 아팠거든요. 그 선글라스가 저한테 진짜 찰떡이라 생각해서 친구한테 하나 더 똑같은 거 구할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돈 주고 사겠다고. 근데 친구가 다시 선물이라면서 선글라스를 사줬고, 승준이 형이 이제 갖고 와줬습니다.
영롱.
Gentle Monster.
이거 진짜 이 선글라스가 저한테 진짜 잘 맞다 생각해서 저는 다시 갖고 싶었는데 친구가 제가 돈 붙여주겠다니까 괜찮다고 선물이라고 다시 줬어요. 자, 친구 미스터 킹크랩 량구야 그리고 다이 누나 감사합니다. 고맙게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기르고 쓰는 건 어울릴라나?
이게, 이게 비달이 있으면 바래는 건가?
야,
색이? 그냥 그냥 똑같아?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거 브라운 렌즈.
어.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No?
이제 앞으로 절대 안 잃어버리고 써야지. 오늘 픽은 맛짬뽕. 맛짬뽕에 치킨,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맥주 에뮤 먹읍시다.
어. Very good.
이제 근데 해가 져가지고 어둡네.
Wow.
야, 맛짬뽕에 계란.
Yo.
이게 바로 컵라면이지. 컵라면. 슈, 음. 아, 형 지금 딱이야. 앉아합시다. 내가 까줄게.
음. 음. 음.
야.
짠.
와.
와, 개맛있다 진짜.
오늘의 세팅 치킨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 맥주 맛 괜찮은데?
어, 에뮤 이거 괜찮아. 아, 잘 잤다. 어제 엄청 일찍 잤어. 아, 한 열 시 좀 넘어서 바로 잠든 것 같은데. 아, 아침에 한적하니 좋구만. 오늘도 날씨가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 먹고 철수하고 또 이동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리얼이랑 코스트코에서 산 크로와상 빵 이걸로 때우고 출발하겠습니다. 아이고, 시리얼 잘못 산 듯. 건강한 시리얼.